그 다 깜빵 가야 되는데 또 업계에서 두드려 맞을 수도 있어서 업자분들, 인테리어 동종 업계 종사자분들은 저를 죽일 수도 있는데 제 고객님도 저한테 그렇게 똑같이 하셔도 되거든요. 아, 이거 보통이라고 표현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는 그렇게 안 하는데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저희는 공사 착수하기 전까지 4번 해요. 첫 번째 미팅할 때 구조 미팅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새로 구매하실 물건 포함해서 지금 가지고 계신 물건을 제원과 사이즈를 전부 파악을 한 상태에서 평면도에다가 실제 사이즈의 가구를 배치해요. 그러면 이 배치가 실제 되는지, 동선이 문제가 없는지를 파악을 해보는 그런 구조를 미팅을 하는데, 그 이유가 첫 번째가 그 동선 때문이고요. 두 번째가 그거에 따라서 조명 계획이 바뀌어요. 콘센트나 인터넷 같이 기구 계획도 바뀌고요. 그런 것 때문에 1차 미팅을 하고, 두 번째가 이제 색감 미팅. 바닥재 색깔서부터 도배지, 욕실 타일 색깔, 전반적인 색감 미팅을 해요. 그래서 이 공간은 어떤 색감 조합으로 가기로 하고 어디는 어디 톤, 색감의 조합을 하는 그 색감 미팅을 2차에 하고, 3차 미팅 때는 그 색감에 맞는 실제 제품을 골라요. 뭐 바닥재를 연 베이지 톤으로 하기로 했으면 고르실 수 있는 견적 내의 아이템들을 준비해서 그 실제 제품을 고르는 제품 미팅을 3차 때 하고, 4차 때 가구의 내부에 있는 구성이나 실질적으로 1, 2, 3차 때 동안 고른 것들을 정리해서 보여드리는, 그게 이제 공사 착수하기 전까지 4차 미팅을 하고, 그 다음에 공사 착수하고 나서 실제 고객님을 모셔서 왔다 갔다 하는 동선이 이렇고 실제 콘센트가 이렇게 위치할 거고 하는 공간에 대한 설명을 하는 미팅을 하고, 더 저보다 규모가 큰 업체들은 구조 1차 미팅, 구조 2차 미팅 이렇게 하실 수도 있을 거고요. 몇 번 하는 것보다는 얼마만큼 상담하는 동안에 고객님의 니즈가 정확히 반영되는지가 중요한 거라서 상담의 횟수는 중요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업계에서 두드려 맞을 수도 있어서 업자분들, 인테리어 동종 업계 종사자분들은 저를 죽일 수도 있는데 제 고객님도 저한테 그렇게 똑같이 하셔도 되거든요. 조언이자 이제 앞으로 인테리어 하실 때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다고 하는 게, 첫 번째가 인테리어 대표분하고 소통을 해야 돼요. 물론 업체가 크고 규모가 있는 업체일수록 인테리어 실장분들이나 다른 직원분들과 소통할 일이 많을 수도 있는데 이 업계가 이직률이 되게 많아요. 퇴사율이랑. 고객님이 상담하셨던 직원이 그 업체 없을 가능성이 너무 높아요. 대부분 남아있는 경우는 대표분은 뭐 누구한테 파는 게 아니면 계시니까 이 상담을 다 대표랑 하라는 게 아니라 대표님하고 소통할 수 있는 루트가 있어야 돼요. 무조건. 그리고 견적서를 받으셨을 때 설명을 듣는 구간이 있어야 돼요. 견적서 보시면 뭐 잘 모르실 수 있는 여지가 분명히 있어요. 되게 큰 테마는 아세요. 가벽, 아트 월 뭐 이런 식으로 항목 항목들은 아는데 디테일한 그 조그만 그 이게 포함된 거 맞나? 라는 되게 사소한 것들이 물어보긴 좀 애매하고 안 물어보자니 너무 많고 귀찮게 하는 것 같아서 못 물어보시는데, 아 이거는 당연히 포함이 안 돼 있죠 고객님이라는 소리 들으면 이제 막 뒷골이 나가는 거죠. 이 공사인 요거까지 포함돼 있는 건가요? 라고 꼭 물어보셔야 돼요. 그거를 기록에 남기실 수 있는 방법이 사실 사전에 양해를 하신 다음에 제가 질문에 담았던 내용들을 견적서에 조금 더 비고 항목에 써달라고 하시거나, 아니면 저희가 상담한 내용에 대해서 동의하에 녹취를 할 수 있는지, 그래서 실제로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이 견적에 포함이 돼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는, 그래서 꼭 설명을 들으셔야 돼요. 이건 잘 모르는 영역이니까요. 그리고 견적서 양식은 모든 업체가 서로 다르긴 하겠지만 100만 원짜리가 있으면 이게 왜 100만 원인지 충분한 설명이나 설득력이 없는 견적서 양식이다 라고 하면 왜 이게 100만 원인지는 물어보셔도 돼요. 반대로 그 설명을 충분히 납득을 하시면 그 비용을 쓰셔야 돼요. 정당한 가격을 지불하고 고객님도 인테리어를 하셔야 되는 게 맞고, 인테리어 업자분도 정당한 비용을 지불한 고객님한테 정당한 제품을 선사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설명이 없는 견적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고에 저희가 원하는 부분이 여기 포함되어 있는지만 기록에 좀 남겨달라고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식점이나 뭐 옷을 사더라도 리뷰를 남기잖아요. 먼저 구매한 사람이 반응을 보면은 그 딱 사이즈가 나오는데 인테리어가 리뷰가 많이 없어요. 그게 문제예요. 그게 후기나 이런 게 확실하게 좋은 업체를 선정하시는 게 제일 좀 안전한 방법인데, 첫 번째가 아까 설명력이 부족한 견적서 금액이 있는데 세분화가 좀 덜 돼 있어서 그거를 설명하지 않고 이러한 행태는 이렇게 금액을 받을 거예요 라고 그냥 식으로 표현한 견적서가 있어요. 그런 거 투성인 견적서 업체는 고객님한테 나의 견적서가 이 금액이 나오는 거를 너에게 불친절하게 설명할 거야 라고 표현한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조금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쉽게 표현하면 바닥재가 예를 들면 33평형 아파트다. 그럼 실제 실평수는 27평 뭐 이렇게 되는, 그럴 때 이제 바닥재를 33평 견적을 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일반적으로 확장도 안 돼 있고 베란다도 있고 욕실도 다 있는데, 근데 그게 똑같이 바닥이 33평으로 돼 있다. 그러면 조금은 성의 없는 견적서거나, 아, 이 사람이 이 업계에 대해 잘 모르니까 이거를 눈탱이를 쳤구나 라고 의심해보는 제일 쉬운 방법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LX 하우시스에서 창호가 제일 유명하니까 거기서도 베스트 시리즈가 있고 그 슈퍼세이브 시리즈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예를 들면 슈퍼세이브 시리즈로 하기로 했는데 베스트로 들어갔다, 그런 거가 있을 수 있죠. 왜냐하면 아, 난 LG 창을 해주기로 했지 뭘 해주기로 한 적 없다, LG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가격 차이가 실제로 있어요. 30%까지 차이도 나요. 베스트 시리즈는 공업사 창이고 그 슈퍼세이브는 이제 본사 직영창인데 실질적으로 그 큰 차이는 없거든요, 품질에는. 근데 본사에서 시공하니까 본사 수수료가 조금 있는 창이에요. 고객 입장에서는 대리점이나 공업사에서 시공한 거는 AS가 나중에 그 업체가 없어지면 못 받으니까 비싸더라도 본사 직영 시스템을 원할 수 있는데, 인테리어 업주가 그냥 독단적으로 어차피 품질 똑같고 성능 비슷한데 그냥 LG창이면 되지 하고 이 본사 시스템 가격을 받고 얘를 해주고 LG창 해주기로 했지 내가 언제 뭐 본사창 해주기로 했어요 라고 할 수 있죠. 그 다 깜빵 가야 되는데 꼭 비고에 고객님 궁금하신 요거에 대해서 AS가 몇 년이 보장된 창인가요? 이거는 제가 뭐 본사에서 AS를 하나요? 아니면 사장님한테 AS를 받아야 되나요? 그 기간은 얼마인가요? 라고 여쭤보셔야 돼요. 이것도 몰매를 맞을 만한 질문인데 정말 극소수의 고객님을 대상으로 한 거기 때문에 오해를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극소수. 인테리어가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같은 시공자가 같은 제품으로 시공을 해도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서 좀 덜 이쁘게 나올 수가 있어요. 기계가 하지 않아서 그 시공의 오차가 있거든요. 이 오차 범위 내에는 하자로 안 보는 경우가 있는데, 문제는 인테리어가 워낙 조금 돌아가는 돈이 아니니까 순식간에 억대에 나오고 몇 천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하자가 아니지만 만족을 못하는 시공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럴 때 고객님이 만족을 못하시면 그게 하자가 될 수가 있어요. 서로 신뢰가 있다면, 그리고 인테리어 업자가 정말 고생하는 걸 고객님이 알아주시고 인테리어 업자분이 정말 성실하고 이 현장의 애정을 담는 거를 알아주신다면 조금 마음에 안 드는 시공 같은 경우를 눈 감아 주실 수도 있고, 아니면 다시 고칠 수 있는 기회를 주실 수도 있어요. 근데 간혹 뭔가 서비스를 요구하시는데 이게 충분히 많은 서비스를 진행해 드렸지만 더 원하시는 경우에 정중하게 거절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분명 하자 시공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계속 하자라고 말씀하시면서 서비스를 받으실 때까지 하자 요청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 힘들죠.
많아요. 우선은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게 계약을 하지 않으셔야 돼요. 사전에 예방해야 돼요. 그런 업체를 거르시는 게 제일 중요한데, 못 거르시고 이미 진행이 됐다 하시면 현장에 자주 가보셔야 돼요. 그리고 현장에서 진행 상황에 대한 관련된 설명을 들을 수 있으셔야 되는데, 그건 고객님의 정당한 권리이기 때문에 현장을 가셔서 내가 상담한 내역과 견적에 들어간 내용이 정확히 구현되고 있는지, 구현이 되지 않았다면 어떠한 조치 계획이 있는지를 꼭 살펴보셔야 되고, 일정상 어려우신 분들은 항상 구체적으로 공간이 이제 잘 보이게 매일같이 공간을 찍은 사진을 요청하셔야 돼요. 싫어하셔도 어쩔 수가 없어요. 자기가 돈을 받고 공사를 하는 건데 그거에 대해서 공개를 안 한다? 그거는 나 사기칠 거니까 공개하면 안 돼요, 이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정말 성실하게 하시는 분은 사진 공개를 안 할 이유가 없어요. 혹시나 인테리어 업자가 실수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실수를 하면 정정을 요청하시고 그거에 대해서 기회를 주시면 돼요. 그러면 성실히 임하는 사장님께서는 고객님이 처음에 상담했던 대로 잘못돼 있으면 당연히 정정을 하실 겁니다. 조언을 감히 할 수 있을까요? 그분들의 선택인데, 그러니까 이제 조심하시라는 그 조심해야 될 영역을 물어보시는 거면, 살면서 문제가 되는 것들만 체크를 하시고 그게 문제가 없다면 이쁘게 꾸미시는데 투자하시는 게 전혀 문제가 없겠죠. 인테리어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 인테리어 사기 안 당하는 법, 요거는 이제 입문 단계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공부를 하시고 관심을 가지시면 어떤 디자이너들이나 시공업체가 정말 애정을 담고 노력하는 그런 이제 철학이 보이시는 단계가 있을 거예요. 그 가치를 이해하시게 되면 다음 단계에서는 같은 비용을 쓰더라도 가치 있는 제품을 좀 알아보실 수 있는 성관이 생기실 거고, 그때는 저희가 정말 애정을 담아서 같이 좋은 집을 만들 수 있게 정말 이제 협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인테리어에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의식주의 하나인 주에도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합니다. 디자인이 우선이 되면 안 되거든요. 뭐든지 실용을 기반으로 한 디자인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저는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실용을 앞선 디자인은 없다고 생각해요.